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백 미만으로 유지를 하도록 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어떻게든 이제 약을 조절을 해서 엘디엘 수치를 백 미만으로 이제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이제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실상 알고 보면 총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수치보다도 중성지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중성지방이 내 몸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뭐 예를 들어서 백오십 이상으로 백팔십, 이백, 이백오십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엘디엘 수치가 구십, 팔십, 칠십 이렇다 그래가지고 내가 혈관이 건강해질 거다? 이건 순전히 착각입니다. 그러니까 중성지방을 먼저 떨어뜨려야 되는데, 그리고 흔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중성지방 이러니까 지방을 먹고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중성지방은 설탕, 밀가루, 음료수, 과일, 이게 이제 제일 문제가 됩니다. 이게 대부분 간식이거든요. 그러면 간식을 많이 먹는 사람들 중성지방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내가 수시로 이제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밥 먹고 간식도 먹고 디저트 먹고 그 다음에 또 밥을 먹었는데 야식도 먹고 술도 마시고 이러면 이제 중성지방이 끝도 없이 올라가는데, 이런 사람이 혈액 검사를 해서 나 콜레스테롤 약 먹고 있었는데 엘디엘이 이제 백이네, 구십이네, 아, 안심해도 되겠네, 이거는 큰 오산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중성지방을 어떤 수치로 맞춰야 되냐? 중성지방은 백 미만으로 맞춰야지 됩니다.